여기 전부 다 알 거야. 묘 하나 잘못 건들면 어떻게 되는지. 악지 중에 악지란 말이다.
파묘, 요즘 정말 핫한 영화입니다. 풍수지리 전공자의 시선에서 영화를 보기 전 알아두면 영화를 더 재미있게 그리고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는 내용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풍수는 양택풍수와 음택풍수로 나뉩니다. 양택풍수는 사람이 살아가는 집터를 다루는 것이며 음택풍수는 묘소를 다루는 것입니다. 그중 파묘는 음택풍수에 관한 영화입니다. 이때 풍수를 배우지 않은 일반 사람들도 집터와 건물 배치가 사람의 건강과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는 말에는 어느 정도 동감합니다. 그러나 묘소의 죽은 조상이 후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말에는 쉽게 납득을 하지 못합니다. 과학적 증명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을 게 못되는 미신으로만 취급받지요. 그러나 수천 년간의 오랜 세월 경험을 통해 누적된 통계가 맷자리와 후손들 간의 유의미한 관계성이 있다는 믿음이 있기에 음택풍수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풍수사 김상덕, 무당 화림, 둘의 공통점은 묘속의 시신의 상태를 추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묘에 물이 찼거나 바람이 들어가 시신의 상태가 불량하면 파묘, 즉 이장을 권유합니다. 그리고 이장 작업을 실제로 담당하는 인물이 장의사 고영근입니다. 그 과정에서 풍수사는 전체적인 지휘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풍수사와 무당이 묘속을 판단하는 기준이 좀 다릅니다. 풍수사는 묘 주위의 땅의 상태를 보고 묘속의 시신의 상태를 추정합니다. 그러나 무당은 땅보다는 묘속의 시신의 상태를 특별한 기운으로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현실에서는 집안에 우환이 있어 무속적인 형태로 해결책을 구할 경우 무당을 찾든지 풍수사를 찾든지 어느 한쪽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화에서는 풍수사, 무당, 장의사가 원팀의 어벤져스를 이루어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것은 그만큼 큰 사건임을 보여주기 위해 영화에서 만들어낸 구성으로 보여집니다. 영화에서 의뢰인의 집안에서 대물림되는 정신병이 장남에게만 해당됩니다. 실제로 풍수 현장에서는 조상 몇 자리의 길흉이 자녀들 중 장남에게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법적으로 묘의 뒤쪽이 자녀 중 장남을 상징하는데 그런 점에서 뒤쪽에서 묘소로 이어지는 산줄기의 상태가 나쁠 경우 장남에게 흉한 기운을 주게 됩니다.
풍수사 상덕이 묘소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흙을 맛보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풍수 현장에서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영화의 극적인 재미를 위해 과장한 듯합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풍수사는 땅의 상태를 보고 그 속의 시신의 상태를 추정합니다. 지금 영화 속의 땅이 실제라면 땅이 견고하지 못하고 푸석푸석한 땅이지요. 이런 땅은 밭흙과 같아서 작물은 잘 자라겠지만 묘소 속으로 실제로 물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화면처럼 목념이라 해서 나무 뿌리가 시신을 감을 수도 있습니다. 이장 작업 시작 전 고영근이 종이에 쓰인 글씨를 읽고 난 다음 장남이 첫 삽을 떠면서 파묘요라고 외칩니다. 이것은 묘지 속 조상에게 이제 따뜻하고 양지바른 곳으로 이사갈 작업을 시작하니 놀라지 마시라는 뜻으로 하는 하나의 의식입니다. 영화에서는 흉지에 있는 묘소를 이장하기 위해 파묘를 하니 흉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반대입니다. 흉지의 묘소를 따뜻하고 양지바른 곳으로 이장하게 되면 조상의 혼이 기쁘고 고마워함으로써 흉사가 아닌 좋은 일이 생기겠지요. 무덤에서 나온 것은 일제강점기 일제가 우리 국토 곳곳에 설치한 쇠말뚝과 관련한 혼령이었습니다. 풍수계에서도 쇠말뚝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공식적인 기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2020년에 한 연구 논문이 주목됩니다. 연구는 1931년 조선 총독부 의뢰로 발간된 무라야마 지준의 조선의 풍수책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발간 시기를 기준으로 그 이전은 지적 측량에 따른 단순 훼손으로 이후는 풍수 침략으로 규정합니다. 1920년대까지 일제는 조선의 풍수에 특별한 관심과 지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풍수를 조선 통치에 활용했다고 보기 어려우며 조선의 풍수 발간 이후에 이를 바탕으로 조선 신사 설치 등 풍수를 정치적으로 이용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1930년 이후 설치된 쇠말뚝은 한반도의 정기 훼손 의도가 있는 풍수 침략 행위로 규정할 수 있는 것이지요.